G. Write a sentence using the given words. 여러분은 어떤 문장 만드셨을지 궁금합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부터 갈게요. 헤이즈는요, 낚시를 가봤습니다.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. Hayden has gone fishing. 원래 이제 우리가 낚시하러 가다 하면 go fishing이잖아요. 그 다음에 learn English 이렇게 있네요. He has learned English for 4 years. 이런 문장을 쓸 수 있겠어요. 그는 영어를 배워왔습니다. 4년 동안 이런 표현이죠. Learned English for 4 years. 2번. 그녀는 프랑스에 살았었니? 살았던 적이 있니? 이렇게 물으면 될 것 같습니다. Has she ever lived in France? Lived in France? 자, 그 다음에는요. 그 아이는요, 우유를 마셔본 적이 없습니다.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. The baby, baby, 이거, b, hasn't drunk milk. 3번입니다. 아빠는 잔디를 깎아보셨니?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. Has가 문장 맨 앞에 나와야 되겠어요. Has father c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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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ut 똑같다고 했죠. The grass. 그 어떤 특정 잔디. 그 다음에 엘빈은요, 그 동물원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. 가본 적이 있습니다. 해야 되겠습니다. Elvin has visited the zoo. 그 다음에는 Mr. Wright는요, 새 차를 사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. Mr. Wright hasn't bought, buy는 bought, bought죠. A new car. 그 다음에 우리는요, 스카이다이빙을 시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. Never이니까 한 번도 없는 거죠. 그쵸? 아주 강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We have never tried skydiving. 그 다음에 그들은 스시를 먹어본 적이 있습니까? 하면 되겠습니다. Have they ever eaten sushi? 그 다음에 제이미는요, 보트를 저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보트 노를 저어본 적이 없습니다. Jamie hasn't row는 규칙입니다. 그래서 rowed a boat. 자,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숙제는요, sentence patterns 한 번씩 쓰시고 연습 문제 D, C 쓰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